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김아영 작가님을 찾아왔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네, 디스플레이스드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미술가이자 미디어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김아영 작가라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계기로 디스플레이스드를 구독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음. 저는 사실은 아시아 평화를 향한 이주와 인연이 깊은데요. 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2019년에 제가 진행하고 있던 어떤 영상 작업과 관련해서 예멘에서 오신 이주자분을 인터뷰하기 위해서 찾고 있었는데, 그때 아시아 평화를 향한 이주의 분들께서 큰 도움을 주셨었어요. 제 작업에. 예멘인 영화제가 그때 비공식적으로 열렸을 때 그때 저도 데려가 주시고 거기에서 만난 여러 예멘 친구들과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구독자이면서 후원자, 액수는 적지만 이기도 하고요.
<laughs>
항상 마음으로 깊이 응원하고 있어요. 저는 맵의 활동을. 네.
그러면 디스플레이스드 구독하시면서 뭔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혹은 기억에 남는 호나 기사가 있으신지 궁금해요.
모든 호를 관심 있게 보고 있긴 한데요. 그 중에서 특히 사람책 도서관에 관한 이슈들은 특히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이게 벌써 시작한 지 꽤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거는 2019년 겨울, 그때 그 크리스마스 즈음에 연말 파티를 했었어요. 네, 맵에서. 그래서 그때 프레마피라는 분이 사람책으로 계셨던 그 테이블에 제가 앉게 돼서 그분 살아온 얘기도 듣고 그랬었습니다. 예, 예.
이제는 본격적으로 뭔가 <laughs> 작가님을 겨냥한 이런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네,
제가 작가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면서 되게 여러 작품이랑 이전에 인터뷰 기사들을 많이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세상의 다양한 문제들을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가지시고 현상에 대해서 고유한 해석을 담아내신다 이런 생각을 들었는데요. 우리 사회의 여러 주제들 중에 난민, 넓게는 이주 영역에 관심을 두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미술가로 활동을 하면서 예전에 유럽의 여러 나라들에 체류했던 적이 있었어요. 공부를 하기도 했고 공부를 마치고 나서 유럽의 런던, 파리, 베를린 같은 도시들을 이렇게 짧게 짧게 떠돌아다니면서 아티스트 활동을 했었는데, 그렇게 꽤 오랜 시간 동안 체류 비자를 끊임없이 연장하면서 지내야 했던 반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 어떤 그 불확정적인 마음들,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내면화됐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항상 그런 어떤 이주의 문제라든지 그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 없는 어떤 인간의 조건들, 그런 환경들에 대해서 관심을 다 자연스럽게 갖게 돼서 한국에 제가 2018년에 돌아왔었는데 그때 한국에 너무나 중요하게도 예멘 난민 이슈가 크게 불거졌었고 그거에 관해서 조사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작업과 연관지어서 아, 이분들을 만나고 인터뷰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서 그리고 그 아시아 평화를 향한 이주 도움을 받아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인터뷰를 하고 그렇게 됐어요. 지금은 제가 벌써 정주민이 되어서 한국에 <laughs> 이제 정착한 지 오래되어서 한참 떠돌아다니던 시절에 그 어떤 정말 너무나 이해할 것 같은 그 마음, 그 마음이 조금 이렇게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아쉬워하고 있어요. 정주민이 된다는 것의 조건이 그렇게 저는 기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2019년에 다공성 계곡 시리즈랑 2020년에 수리솔 수중연구소에서 작품을 SF 장르라고 명명하시면서 사변적 픽션이라고 설명하신 걸 봤는데요. 사변적 픽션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이언스 픽션 SF랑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장르이고 이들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전하고 싶으셨나요?
네. 사변적 픽션 혹은 사변서사, 사변소설이라고 하는 분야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거나 현실에 있지 않은, 벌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가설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장르를 통칭하는데요. 그래서 넓게는 사실은 <coughs> SF나 판타지, 대체 역사물 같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았던 사건을 다루는 모든 것을 다 사변서사라고 부르긴 해요. 상상에 기반한 것들을. 그런데 특히 이 사변서사라고 하는 것이 그럼에도 저희가 이해하기에 SF와 가장 큰 다른 점은 무엇인가 하면은 SF에서는 주로 그 과학적인 상상, 그리고 특히 그 엄밀한 어떤 과학적 추론의 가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되게 중요한 키워드가 돼서 그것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나가거든요. 과학소설이기 때문에. 근데 사변소설 같은 것들은 특히 과학적인 명제가 중심에 놓이지 않더라도 그 어떤 조건이라도 가상이라면은 다 작동하는 것이고요. 이를테면 우리가 과거에 한국이 일본의 식민지가 아니었다면 이런 방식으로 상상을 펼쳐도 그게 사변소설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훨씬 더 폭이 넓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제가 이러한 방법론을 작업에 쓰기 시작했는가 하면 사실은 한 2016년, 2017년부터 지금 현실의 문제들을 바라보는 도구로서 어떤 리얼리즘의 방식들도 굉장히 유효하지만, 그거는 가장 먼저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이지만, 리얼리즘이 아닌 완전히 낯선 방식의 관점으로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오히려 더 현실의 문제를 아주 명료하게 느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낯설게 느끼고, 그래서 그런 소격 효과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공성 계곡 같은 경우는 지금 이주의 문제, 그리고 한국에서 특히 불거졌던 예멘 난민의 문제를 다뤘지만 완전히 픽션의 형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난민분들이 퍼포머로 등장하지만 얼굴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돌이나 지층이나 파도 같은 가면을 쓰고 등장하세요, 예멘 친구분들이. 그러면서 저들은 일종 신적인 지구의 일부 같은 아주 그 영겁의 세월을 살아왔던 영험한 존재처럼 등장하는데, 저분들이 저렇게 어떤 신체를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저분들이 실제 난민이었음을 깨닫게 된 어떤 마지막 순간에 관객이 엄청난 어떤 전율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현실의 문제를 완전히 우화적인 방식으로, 낯선 방식으로, 다른 시점으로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론을 즐겨서 쓰고 있습니다.
다공성 계곡 시리즈에 대해서 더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우선 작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다공성 계곡 연작은 2017년부터 제가 시작한 작업이고요. 당시에 호주에서 개인전을 열게 되어서 호주와 어떤 호주의 정치와 사회적인 것들 전반에 대해서 조사를 하다가 저의 관심을 끌었던 큰 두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하나는 호주에서 그 당시에 굉장히 악명 높았던 난민 정책이었고요. 호주에서 그 당시에 Pacific Solution이라고 해서 태평양을 지나서 배를 타고 선박을 타고 접근하는 난민들은 모두 근교에 있었던 그 마누스 섬하고 나우루 섬이라는 남태평양의 섬으로 이송을 시켰거든요. 강제 이송을. 그래서 거기가 일종의 난민 수용소 캠프처럼 몇 년 동안이나 유지가 됐는데, 거기서 그 너무나 인권의 유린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뭐 폭동부터 폭력, 그리고 방화, 자살, 정말 많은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어떤 정책의 그 심각성 같은 것을 그때 처음 접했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이주하도록 운명지어진 인간들뿐만 아니라 이 땅덩어리가 실제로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걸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된 게 호주 대륙이 속한 오세아니아 지각판이 1년에 8cm씩 움직인대요. 북쪽으로. 그럼 세상에서 제일 빨리 움직이는 땅덩어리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생각할 때 땅덩어리라는 건 공고하고 영원 불멸의 것이고 우리가 발 딛고 있는 그런 단단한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이 땅덩어리조차 끝없이 이주하고 있는 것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떤 것도 불변의 것은 없고 모든 것이 이동하고 이주하도록 운명 지어져 있다면 그 위에 살아가고 있는 인간이든 동식물이든 데이터 조각이든 그 모든 것이 다 migration 하고 있는 건 너무 당연한 이치인데 근데 자꾸만 생겨났다 없어진 경계라는 개념은 뭘까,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싶어서 다공성 계곡이라는 연작을 시작했고, 그리고 첫 번째 버전이 그렇게 호주에 관한 조사를 바탕으로 했었고, 두 번째 버전은 한국에 돌아와서 예멘 난민분들과 한국의 현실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본 작업이었어요.
네. 네. 이렇게 작품 제작하시는 과정에서 난민분들을 접촉하셨다 이렇게 맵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이러한 경험이 작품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다공성 계곡 1편을 만들 당시에는 제가 난민분들을 직접 만나보거나 하지 않았었어요. 조금 더 상상, 사변에 의거해서 인간의 이주와 또 21세기 너무 첨예한 이주의 영역인 데이터 migration, 어떤 끊임없이 새로운 플랫폼으로 우리의 비물질 데이터를 전송해야만 하는 그런 상태, 그것을 중첩해서 다뤘었는데, 다공성 2편에서는 맵을 통해서 난민분들 만나고 굉장히 여러 차례 인터뷰를 반복해서 이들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어떤 방식으로 예멘에서 살았고 전쟁은 왜 벌어졌고 어떻게 한국까지 다다르게 됐는지를 인터뷰를 하면서 정말 그 엄청난 지식과 삶에 대해서 얘기를 들을 수 있었죠. 그것을 알고 작업을 하고 모르고 작업하고는 정말 천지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왜 난민분들이 이주 심사를 하고 난민 심사를 할 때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불거졌었는데, 특히 그 허위로 인터뷰 심사지를 작성했던 어떤 심사관들의 이슈가 있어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는데 오류로 작성이 됐던 것들 때문에 심사가 불공정하게 이루어지고 했던 굉장히 벌어질 수 없는 일들이 그때는 흔히 있었던 때였어요. 그래서 심지어 모의 심사를 진행했던 어떤 법률가들을 위한 워크숍이 있었어요. 이주를 변호하는 법률가들을 위한. 그래서 거기에 굉장히 많은 그 유엔 인권센터 분들도 나오시고 변호사분들도 강연을 해주셨는데 거기 가서 직접 강연을 듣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행정적으로 저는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이를테면 난민분들이 실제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제주도에 도착했을 때 어떤 질문들을 받았고 어떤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서 그 당시에 뭐 출도 금지부터 난민, 그리고 어떤 일들을 그분들에게 나눠주고, 배를 타는 일, 요리를 하는 일, 그런 것부터 현지까지 어떤 일을 하고 지내는지 그런, 행정 절차에 특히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통제 언어, 그 biopolitics라고 하는 그 생명정치의 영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알게 됐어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이 난민분들이 제주도에서 이제 한국에 대한 문화교육을 받게 되잖아요. 이 이민청에서. 그때 수십 명 분들이 동시에 이렇게 교육을 PPT를 바탕으로 교육을 받게 되는데, 그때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좀 충격적이었었는데, 제주도에 있을 때 이렇게 세 사람 이상 무리지어 다니지 말아라. 그리고 버스에 탈 때 앉는 자리가 없다면 타지 말아라. 왜냐하면 서 있으면 사람들이 위협감을 느끼니까. 그리고 한국 사람보다 먼저 버스에 타지 말아라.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보고 눈을 마주치거나 웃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심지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친구들이 한국에는 어린 아이들을 보고 웃으면 안 되는 문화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음.
근데 나중에 그게 아이들하고 그 어떤 접촉도 못하게 하려는 그런 또 통제의 당부였다는 걸 깨닫고 너무너무너무 스스로 어떤 바이러스나 세균이 된 것처럼 너무 수치스럽고 자괴감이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굉장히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아있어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하고 준비하면서 어떤 질문을 드리고 싶었냐면은 방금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느낀 건데 작품을 하시기 전까지 엄청 뭔가 리서치를 많이 하시고 아카이브 이런 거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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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페메랄, 이페메라 옛날 거부터 제페트 많이 찾아 <laughs> 제페트 관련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비주얼이라는 논문에서 방혜진 님이 쓰신 논문을 제가 평론을 읽어봤는데 <laughs> 이 문구가 인상이 깊더라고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쓰신 평론 세상에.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 예.
김아영의 작품은 텍스트를 제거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더 치열한 텍스트를 수집한 후 이를 독해 불가능한 혹은 독해에 실패할 방식으로 직조해 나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텍스트가 단순히 특정 내용의 전달 목표가 있는 게 아니라 감각의 차원에서 감상되도록 전환시킨다 라고 하셨고, 또 작가님 인터뷰 본 것 중에서도 방대한 자료에서 흥미로운 서사를 구성하는 과정에 대해서 조사 단계는 흥미로운 길 읽기의 과정이다. 그래서 결론을 도출하지 않은 채로 자꾸 갈래를 뻗다가 어디에 닿는데 취사 선택해서 누락할 것을 정해 버리는 과정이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저도 뭔가 글을 쓰거나 이럴 때 자료를 많이 찾고 그렇게 하는 편인데 루틴이 있는데 예술을 하시는 분은 이런 과정에서 어떤 기준으로 내용을 취사 선택하거나 구조를 하는 뭔가 기술적인 방법이 있는지 그런 게 궁금했어요.
네. 네. 사실은 이 artistic research라고 하는 분야가 어떤 그 사실에 근거한 것을 도출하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료와 팩트와 정보들을 조사하지만 결국은 그 중에서 아주 한 줌의 정보만 남기고 다 버리게 되거든요.
음, 음,
물론 그것들이 다 녹아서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게 되지만, 근데 결국은 저의 경우에는 특히 최근작에서는 이것들을 완전히 상상에 의거한 픽션으로 변환하기 때문에 이것들로부터, 이 정보들로부터 어떤 상상을 멀리, 아주 멀리 자아낼 것인가, 뽑아낼 것인가, 그 변환의 과정에 많이 몰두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은 그 조사한 기간이 길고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에 함몰되기 쉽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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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것들을 다 담아내야 될 것 같은 어떤 강박, 특히 이런 역사적이거나 정치적인 사건들을 다루게 될 땐 더더욱 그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의무감을 갖게 되는데, 사실은 예술가로서는 그것들을 얼마든지 변형해도 좋다는 하나의 면책 같은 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게 예술이 존재하는 어떤 이유이기도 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것들로부터 거리두기를 하려고 또 안간힘을 쓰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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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그래서 멀어지기 위해서.
어,
예. 그래서 정말 최소한의 것만 남기고 다 버리게 돼요. 예. 근데 그거는 작업을 반복하면 이렇게 어떤 자동스럽게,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체득한 방식으로, 아, 이 정도의 조사면 충분하겠구나.
음,
그리고 이 정도를 아쉽지만 버려야겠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이 작품에서도 그렇고 뭔가 지질학 이야기랑 데이터 이야기랑 난민의 이야기가 이렇게 공통점을 이루면서 완전 다른 분야의 이야기 같은데 이걸 어떻게 연결했지 이런 게 저는 진짜 신기하게 이렇게 느껴졌어요.
네, 네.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관점을 생각하는 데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요즘에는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요즘에는 요 딜리버리 댄서라는 개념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최근 개인전을 했었는데요.
음.
아마 독자분들도 관심 가지실 텐데, <coughs> 팬데믹 시기 동안 저희가 굉장히 많은 어떤 배달 앱을 통해서 식사를 하고 늘 주문을 하고 이런 것이 일상화된 삶을 살았잖아요. 근데 어느 날 문득 내 문 앞에 저 음식을 두고 가는 저 얼굴도 마주치지 않는 저 사람들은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
음, 음,
어떤 루트로 서울 시내를 누비고 다니면서 저렇게 바삐 노동을 하고 있을까?
음, 음,
그런데 그 노동은 우리한테 보이지 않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 안 보이는 노동은 어떤 것일까라는 궁금함이 생겨서 여성 배달 라이더를 찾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베테랑 오토바이 드라이버를 찾아서 이분과 함께 같이 배달 체험을 해보기도 하고 오토바이 뒤에 앉아서 그러면서 일종의 사이버펑크 픽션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번에도 영상과 다양한 설치가 나오는 작업이었고 그거예요.
어. <laughs>
어떤 가상의 서울이라는 공간인데 이 세계에 딜리버리 이 댄서라는 아주 막강한 힘을 가진 앱이 존재하고, 거긴 댄스 마스터라는 알고리즘이 이 어떤 배달의 그 오더를 송신해주고, 그래서 그 부름에 완전히 수동적으로 통제되면서 끊임없는 배달을 수행하고 있는 딜리버리 댄서의 개체 얘기인데, 그 여성이 그런데 배달 굉장히 어떤 레벨이 높은 고수 라이더인데, 어떤 순간순간마다 서울의 어떤 지점들에서 자기랑 똑같이 생긴 존재를 만나는 거예요.
음. 어.
비논리적으로.
어.
그래서 이 존재를 만날 때마다 이상하게 시간이 자꾸 느려져서 배달에 항상 늦고, 이렇게 뛰어났던 라이더가 평점이 자꾸만 깎이고 그러면서 어떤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얘기인데, 이 두 존재 관계는 마치 가능한 다른 세계에 존재하는 나와 똑같이 생긴 어떤 다른 개체지만 똑같이 생긴 그런 존재일 수도 있고, 그러면서 어떤 생기면 안 되는 이유로 이 구멍이 뚫려서 세계끼리의 그 접속이 벌어진 것일 수도 있고, 혹은 자기 자신의 생각하고 싶었지 않았던 어떤 자아의 다른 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그래서 끊임없이 갱신되는 어떤 위상학적인 미로로서 배달 노동의 그 내비게이션, 그 길들, 그것들을 바라보고 이 미로 속에서 길을 잃어버린 딜리버리 댄서의 얘기를 만들었어요, 영상으로.
음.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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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를테면 그 이전 다공성 계곡이나 수리솔 수중 연구소에서 예멘 분들이 직접 출연하고 그러한 이주의 이슈를 본격적으로 다루면서 그 굉장한 그 이주의 크고 거시적이고 미시적인 이주의 여러 단위들을 봤다면, 이 작업에는 제가 거의 3년 동안 해외에 나가지 못했잖아요.
음. 음. 음.
어떤 저 스스로 갇혀있던 상황에서, 특히 이 작업실에 갇혀있던 상황에서 이 서울 시내를 굉장히 모바일하게 누비는 이 딜리버리 이 라이더들의 모빌리티, 그들의 이 작은 단위의 서울에서의 이동, 거기에 포커스를 갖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플랫폼 노동의 관점도 있고요. 네.
앞으로 디스플레이스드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나 현안이 있으신지, 작가님께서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독자들에게 이런 내용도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분야가 있으실까요?
워낙 다양한 소식들을 띄워주셔서 다 흥미롭고, 또 워낙 멤버분들은 다 일이 굉장히 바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그런 소식들을 종종 들었던 것 같아요.
특히 소수자 난민들, 어떤 퀴어 난민들, 더더욱 그 소수자 안에서도 특히 더 마진에 속하는 분들, 이분들은 여러 겹의 어떤 불인정과 불안정한 삶에 노출되어 있는데, 그러한 분들에 대한 얘기도 디스플레이스드에서 접할 수 있으면 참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스드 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 또 더불어서 디스플레이스드 팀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디스플레이스드를 구독하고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흐름에 동참하고 계신 거라고 믿고 있고, 저는 자긍심을 갖고 있거든요. 후원자로서, 맵의 후원자로서 큰 자긍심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서 일일이 뵌 적은 없지만 어떤 유대감을, 무언의 유대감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디스플레이스드 팀 그리고 MAP 분들 모두 모두 제가 벌써 이 분들을 알게 된 게 3년이 지나서 정말 존경하고 있어요.
네.
네, 이러한 목소리들이 어떤 결국 한 방울 한 방울의 족적이 이 사회를 성숙하게 만드는데 아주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걸 두 눈으로 제가 목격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크게 응원하고 너무 뿌듯합니다.
그래서 이페메랄, 이페메랄 옛날 거부터 제페트 많이 찾아.
와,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페트 관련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비주얼이라는 논문에서 방혜진 님이 쓰신 논문을 제가 평론을 읽어봤는데 <laughs>
네. 우와, 우와, 쓰신 평론 세상에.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 네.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흥미로운 길 읽기의 과정 그 어디에 있었어요?
네.
저 오랜만에 그걸 읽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요? 영상 인터뷰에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아, 영상 인터뷰였구나. 아, 그럼 좋은 말을 했었구나. <laughs> 네, 스스로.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아, 걔가 지금 전시가 끝났는데 아마 내년쯤에는 어떤 국내 영화제에서도 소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없는 <laughs> 질문인데 작가님이 사변 소설에 엄청나게 관심도 많으시고 그러신 것 같아서 저도 조금 읽어봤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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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어요?
듀나 소설도 조금 <laughs> 읽어보고 옥타비아 버틀러도 조금 읽다가 근데 다 시간이 모자라서 다.
와. 와. 네네네.